그 다음에 전투 장비로서 요즘 이제 드론 문제가 많이 이제 대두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? 미 통합특수전사령부에서는 MQ-1, MQ-9이라는 드론 장비가 예전부터 편제가 돼 있었습니다. 쉽게 이야기하면 하나 장비는 감시하는 장비고 하나 드론은 이 타격하는, 공격하는 그런 드론입니다. 근데 우리 특전사에서는 우선 시급한 게 아까 이제 우리 특전사는 정찰 감시가 주 임무고 기본 임무라고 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소형으로 우리가 적 지역에 침투하면서 휴대해서 갖고 들어가서 거기서 활용할 수 있는 소형 정찰 감시를 할 수 있는 소형 드론, 이런 것들이 빨리 우리 특전사의 전력화가 돼야 될 필요가 있겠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.
지금 없나요?
<laughs> 예. 그 막 지금 이제 문제를 제기하고 있고 전력화를 하려고 시도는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 보니까 소요 제기는 된 것 같습니다.
너무 늦은 것 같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